네, 안녕하십니까. 떠돌잉 채널의 한돌입니다. 어, 오늘은 다크 투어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캄보디아 프놈펜에는 어, 좀 가슴 아픈 역사가 있다고 해서 현재 제가 있는 곳은 킬링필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웃음기 빼고 영상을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점 어, 이해 부탁드리고 어, 일단 티켓팅을 한번 해보고 들어가서 다시 자세한 설명 드리겠습니다. 네. 네, 일단 입장료는 삼 달러, 오디오 가이드까지 하면 오 달러. 저는 이제 미리 좀 공부를 해와서 오디오 가이드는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입장료만 내고 들어왔습니다. 네, 먼저 배경 지식들을 조금 설명해 드리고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배경 지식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캄보디아에는 공산주의 무장단체 크메르 루즈라고 하는 단체가 있었습니다. 어, 베트남 전쟁 당시 캄보디아에는 당시 남베트남이었던 호치민을 치기 위한 북베트남의 보급로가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미국은 그런 이유로다가 이제 캄보디아에 폭격을 하게 되면서 캄보디아인들은 어, 미국에 대한 반감이 생기게 돼요. 그래서 캄보디아인들이 정권을 잡고 있었던 친미 정권에 대한 그런 반감이 심해지면서 이후 폴포트라는 사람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이제 친미 정권을 몰아내고 정권을 잡게 됩니다. 폴포트라는 사람은 새로운 농민 천국을 만든다 라는 명목하에 당시 미국과 좀 친했었던 지배계층이죠. 네, 지배계층의 어, 지식인, 뭐 정치인, 군인 그런 사람들을 국민을 이렇게 개조시킨다는 이유로 학살을 자행하게 돼요. 그래서 당시 폴포트는 이제 풀을 죽이려면 뿌리까지 죽여야 된다라는 말을 하면서 삼 대까지 연좌제를 진행을 하게 되면서 당시 평균 수명이 십육 세 정도였다고 합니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주목해야 될 점은 당시 친미 정권이었던 지배계층과 이 피지배계층이 있는데, 어, 이 피지배계층과 지배계층의 그 상황이 이렇게 역전되면서 피지배층의 어떤 울분, 억하심정 이런 게 터지면서 훨씬 더 양상이 잔인해졌다고 합니다. 당시 전쟁 상황이었기 때문에 총알을 아낀다는 이유로, 어, 갖가지 방법들로 이제 학살을 자행을 했는데 좀 디테일하게 묘사를 하기에는 좀 영상으로 담기 힘든 부분이고 그거는 뭐 상상 이상의 행동입니다. 이 피지배 계층들이 어떤 교육이 부족하기 때문에 크메르 루즈, 예, 당 중앙 인원들의 어떤 말에 쉽게 현혹이 되고 잘 휩쓸렸다고 해요. 당시 크메르 루즈 당원들은 음, 뭐 얼굴이 하얗다는 이유로, 그리고 뭐 안경 썼다는 이유로 학살을 자행하게 돼요. 뭐 그런 식으로 되게 비상식적인 그런 행동들을 많이 했어요. 예. 어, 말도 안 되는 이유로 학살을 자행하다 보니까 처음에는 그냥 지식인들, 뭐 정치인들, 군인들이었지만 점점 말도 안 되는 이유를 갖다 붙이면서 당 중앙을 빼고 같은 그 크메르루주 그 당원들도 서로서로 죽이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서 캄보디아 전역이 아예 킬링 필드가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예요. 킬링필드는 캄보디아 전역에 있고, 정확히 말하자면 여기는 이제 쯔응아이 킬링필드라고 해요. 여기 쯔응아이 킬링필드는 어, 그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큰 그런 킬링필드라고 해요. 이 폴포트 정부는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천구백칠십구 년까지 사 년 동안 통치를 했고, 이 사 년 동안 인구의 사분의 일을 학살을 하게 된 거예요. 크메르루즈, 어, 이 당에 있던 사람들은, 어, 전범 재판을 통해서 몇몇은 이제 재판을 받고 형을 살고 있지만, 지금 당시 일 인자였던 폴포트는 제대로 된 죄값을 받지 않고, 어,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배경 지식들은 이제 설명을 했고, 천천히 여기 킬링필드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곳은 트럭이 정차했던 곳으로 희생자들을 트럭으로 운송했던 자리이고, 그 트럭에는 이십 명에서 삼십 명 정도가 들어가 있었고, 그리고 한 달에 두 번, 세 번 정도 운송을 했다고 합니다. 그 좀 이따 제가 가볼 투올슬랭이라는 수용소가 있는데, 그 수용소에서 이제 사형 선고를 받은 사람들이 이쪽으로 와서 학살을 당하게 되는 그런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곳은 그 희생자들을 어, 가둬놨던 그런 감옥에 해당되고, 여기가 이제 학살지이자 매장지인데 왜 감옥에 가둬놓냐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예, 하루에 뭐 삼백 명씩 이렇게 학살을 하면서 사형 집행자들이 너무 많아서 하루에 다 어, 형을 집행을 못하니까 이렇게 가둬놓고 그 다음날을 기다리게 만드는 거예요. 예, 하루 더 기다렸을 저 희생자분들의 감정이 되게 공포스럽고 무서웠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처형을 집행했던 그런 사람들의 집무실이고, 어, 이 처형자들은 상주를 하면서 희생자들을 이렇게 처형을 했고, 이곳은 화학물질 보관실로 화학물질을 통해서 그 시신들을 처리하고 사람들이 처형당하는 이 장소를 비밀리에 하기 위해서 어, 악취 제거를 하는 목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이 화학물질을 통해서 처형을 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여기가 매장지인데 사백오십 명 정도의 희생자들을 매장했던 그런 장소라고 하네요. 요게 이제 고문이나 처형할 때 쓰던 장비 같은 거를 보관해놨던 그런 장소라고 해요. 장비에 대해서 따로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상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뒤쪽으로는 쭉 과수원인데, 이 과수원 쪽에서도 사람들이 처형을 많이 당했다고 해요. 여기가 전체적으로 다 처형을 당하고 매장을 당하는 그런 지역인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보면 되게 평화롭고 정원 같아요. 진짜 지금 보면 아무 일도 없었던 것 같은 그런 지역인데, 네, 뭔가 무겁습니다. 공기도 무겁고 기분도 무겁고 그렇습니다. 아까 제가 걸었던 이 길은 그 오디오 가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희생자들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조성해 놓은 것도 있지만 여기 제방 역할을 한다고 해요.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뒤쪽에 지금 보이시는 게 다 강이거든요. 홍수 때문에 피해가 생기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제방을 만들어 놓고 그 위에다가 길을 조성을 해 놓은 거예요. 자세히는 못 보여드리고 좀 멀리서 설명을 드릴게요. 희생자들의 유골들이 이렇게 발굴이 돼 있고, 저쪽 편에는 이제 향 같은 거 해가지고 기리는 그런 제단 같아요. 유리 박스 위로 여기 있는 게 지금 유골이거든요. 근데 저거를 왜 밖에 꺼내놓은지 잘 모르겠는데 뭔가 자세히, 자세히 보여드리기가 좀 힘들 것 같아서 네, 좀 멀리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조금 유골이어서 다리뼈라든지 치아 그리고 슬리퍼 같은 게 있습니다. 요 뒤에 지금 요 노란 박스에는 더 많은 유골들이 있는데 주인들을 모르는 유골이라고 해요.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폴포트가 풀을 죽이려면 뿌리를 주게 된다 라고 말을 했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총알이 없었기 때문에 다른 방법으로 그 처형을 했다고 했는데, 여기가 이제 그 아이들이 나무에 묶여서 맞아서 생을 달리했다고 합니다. 그 어린 아이들을 기리기 위해서 저런 뭐 요구르트도 있고 인형도 있고 팔찌 같은 것도 있습니다. 네. 뭔가 이 형형색색의 팔찌들이 뭔가 좀 더 마음을 아프게 하네요. 네. 젖병도 있어요. 그 정도로 이제 갓난애기들까지 이렇게 희생을 당한 거겠죠? 뭔가 아우, 여기서 제일 소름 많이 돋는 것 같아요 지금. 네, 이곳은 백 명가량의 희생자분들이 매장되었던 매장지고, 여기는 어린아이들과 여성분들의 시체가 있었는데 여기서는 대다수가 옷을 안 입고 있는 그런 상태였다고 해요. 네, 극악무도한 폴포트라는 사람 때문에 애기들까지 희생을 당한 거 보면, 네, 여기는 그 희생자분들의 옷을 모아놓은 곳이고, 이게 발굴이 안 됐다가 비가 온 후에 이게 발견이 돼서 그것들을 이제 모아놨다고 합니다. 네, 여기 이 매장지에서는 백육십육 구 정도의 어떤 희생자들의 시체가 나왔고, 그 시체에는 머리가 없었다고 하네요. 네. 이 나무는 희생자들이 처형되는 동안 처형되는 그 소리를 안 나게 하기 위해서 확성기를 달아놨던 그런 나무라고 하네요. 이제 정신 나간 놈입니다. 이렇게까지 잔인하고 치밀하게 했을지는 상상 못했는데, 그 처형당하는 소리를 감추려고 확성기를 달아놓을 생각까지 했는지.
그리고 지금 요 테크가 없는 곳은 다 매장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처음에 딱 입구에서 이렇게 딱 들어오면 보이는 이 탑이 위령탑인데, 그 희생자들을 기리기 위한 향과 꽃도 팔고, 네, 백만 명 정도의 어떤 희생자들을 기리기 위한 장소이고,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요 안에 두개골이 있는데 너무 가까이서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뭔가 저기 동영상 찍는 게 조금 그래서 중간에 껐는데, 어, 유골들에는 다른 색깔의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데, 어, 그 스티커의 의미는 그 전범 재판소에서 이 킬링필드와 관련된 인원들을 재판을 하기 위해서 두개골들을 조사를 했는데 사망 원인에 대해서 분류를 해놨습니다. 어떤 유골들은 뭐 아무런 상처 없이 돌아가신 분들이고, 파란색, 뭐 초록색 이렇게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사람들은 뭐 둔기, 또 흉기 뭐 이런 걸로 이렇게 분류를 해놨습니다. 그 재판, 전범 재판의 증거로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일 층 부분에는 옷가지들이 있었고, 이 층 부분에는 스무 살 이하의 아이들의 두개골이 안치가 돼 있었습니다. 캄보디아는 이제 불교 국가이기 때문에 윤회라고 해서 다시 태어나기 위해서 육신을 소각해야 됩니다. 그래야 영혼이 자유로워질 수 있다고 믿고 있는 그런 국가라서 두개골을 안치를 해놓은 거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생각을 하지만, 이 캄보디아 정부는 절대 잊지 않고 다시 되풀이하지 않겠다는 의미로다가 저렇게 시신을 안치를 하고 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 쯔응아이 킬링필드는 이렇게 다 둘러본 것 같습니다. 투올슬랭이라고 하는 그 수용소가 있다고 그래서 그래서 그 투올슬랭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 나중에 여기 오시는 분들은 오디오 가이드 쓰세요. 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이곳저곳에서 긁어 모은 정보들보다 그 오디오 가이드가 훨씬 더 정확하고 또 장소에 대한 디테일한 설명들이 있으니까 오디오 가이드를 쓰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툭툭을 타고 투올슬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네, 투올슬랭에 왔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게 투올슬랭 그 수용소 모습인데 고등학교였다고 해요. 이 고등학교가 이제 폴포트 정권이 이제 집권하고 나서 정치범 수용소로 활용이 되게 됐고, 이렇게 약도가 있는데 예, 약도 순서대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신원이 확인되지 않은 시체들이 매장되어 있는 곳이고, 한 이만 명 정도가 여기 수용을 당했는데 살아남은 사람이 열두 명밖에 없대요. 나머지 인원들은 다 처형을 당하거나 아니면 고문을 당하다가 돌아가시거나. 요게 수용자들에게 주는 그런 행동 강령 같은 건데, 뜻은 내 질문에 무조건 따라야 된다. 나에게 이의 제기하는 것은 금지한다. 당신은 혁명을 좌절시키는 사람이기 때문에 바보같이 굴지 마라. 뭐 그런 내용들입니다. 약간 서대문 형무소 느낌도 나요. 저기가 이제 수감시설과 이제 신문시설이라고 합니다. 이게 고등학교 건물이어서 뭔가 숨이 탁탁 막히고, 이렇게 보면 학교도 진짜 감옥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 A동 안에 열네 개의 이런 방들이 있는데 그 방 하나하나에 수용자들의 시신 사진들이 있어요. 네. 이 영상으로 담기가 좀 그렇습니다. 이게 사진 보니까 돗자리 같은 걸 깔아놨는데 그 연구 목적으로 그걸 가져간 것 같아요. 아, 이거 사진들을 직접 오셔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사진들을 보여드릴 수가 없어요. 이게 옷감을 보존하기 위한 그런 프로젝트고, 이런 식으로 그런 오래된 옷들의 옷감이나 색깔들을 다시 복원하는 그런 작업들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다 희생자들의 옷들이고, 이거는 애기 신발 같아요. 네. 이렇게 많은 옷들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처형을 당했으면 이렇게 옷이 산처럼. 하... 아주 정신 나간 놈입니다. 폴포트. 이렇게 복원 작업을 해서 이런 식으로 짝을 맞추고 꼬맬 때 꼬매고 이렇게 복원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것도 애기 옷이에요. 아, 이 애기 옷 볼 때마다 조금 화가 나요. 애들이 뭘 한다고. 이게 지금 희생자들 명단이거든요. 너무 많아요. 이분들은 생존자 분들인 것 같네요. 상상이 되실 것 같아서 가까이서 못 보여드리겠고, 고문 장소입니다. 학교 시설들이 고문 시설로 사용이 된 거예요. 저기 여기가 이제 B동이고 얘가 폴포트입니다. 정신 나간 사람. 이쪽으로 쭉 보이는 사람들이 다 그, 그 폴포트의 부하들이에요. 이게 강제 노역 현장들이고, 이렇게 애기들까지 놀아도 모자랄 나이인데 이런 식으로 접시 하나에 배식을 받고 저거 먹고 그냥 강제 노역을 시킨 것 같아요. 와, 예, 같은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게 놀랍습니다. 여기 이 사람들이 뚜올슬랭의 그 관리자들이었다고 합니다. 엄청 어리죠. 얘들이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사회화가 아직 덜 된 상태예요. 그 상태로 이제 권력을 가지게 되니까 다른 관리자들보다 훨씬 난폭하고 좀 잔인했다고 해요. 이 크메르루주가 사회화되지 않은 인간의 탈 뒤, 뒤집어 쓴 그 동물적인 어떤 군대를 만든 거죠. 네, C동입니다. 여기 철조망 쳐져 있는 거 보세요. 여기는 진짜 수감시설이고, 사람 딱 하나 누울 수 있을 정도, 화장실도 없이 이렇게 수감을 당했다고 하네요. 이런 식으로 수감을 한 것 같아요. 네. 아, 저 방은 사진 못 찍게 돼 있어서 희생당하신 분들 처형 당했을 당시 사진들이거든요. 저는 영상에 담을 수가 없어요. D동의 내용은 고문에 관한 그런 내용이었고, 좀 되게 비인도적인 거는 잠을 잘 때 진짜 바둑판 모양처럼 진짜 발 디딜 틈도 없이 빽빽하게 사람들이 다 누워서 자고 있었고, 샤워 같은 것도 바닥에 쇠 고리를 이렇게 연결을 해서 수갑을 거기다가 연결을 시켜서 묶어 놓은 다음에 호스로 물을 뿌려가지고 그냥 샤워가 아니죠. 그냥 물 뿌리는 거죠. 너무 비인도적인 상황이고, 그 희생 당하신 분들 사진도 있는데 처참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지금 두개골을 이렇게 좀 안치를 시켜놨는데 두개골 전체적으로 다 구멍이 있어요. 이런 뚜올슬랭에서 이제 거짓 자백을 해야 됐던 분들의 어떤 심정, 어린 아이를 떼어놔야 되는 그런 어머니의 심정 같은 게 감히 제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감정들인데, 같은 캄보디아인인 거잖아요. 화가 났습니다. 그때 당시 캄보디아 국왕이 시아누크 국왕인데 강제로 갇혀 있었던 왕궁이 여기가 삼 킬로미터밖에 안 된대요. 그 시아누크 국왕은 불교 신자가 아니었으면 스스로 목숨을 끊었을 거다라고 증언을 하셨다고 해요. 여기 뚜올슬랭 수용소장 그 일 인자는 재판을 받았고 현재 복역 중이라고 합니다. 현재 캄보디아 사십 대 후반 사람들의 부모나 형제가 이 뚜올슬랭이나 킬링필드의 희생자라고 합니다. 폴포트가 이제 지식인들을 다 몰살시켰잖아요. 네, 그래서 지식인들의 부재가 생기고 또 교육의 부재가 생기면서 캄보디아 전역에 교육의 부재가 생기고, 어, 현재까지 캄보디아는 최빈국에 속하고 있습니다. 네, 문맹률도, 어, 전 세계 평균보다 좀 많이 높은 수준이라고 해요. 이 어떤 전쟁이라는 특수한 상황에서 광기에 휩싸인 예잖아요. 저는 군인이었어서, 그리고 또 우리나라가 분단 국가이다 보니까 이런 걸 또 경계 안 할 수도 없거든요. 좀 많은 생각이 들었었고, 뭐 몇몇 사람들은 어, 북한이랑 싸우면 우리가 이길 것 같은데 왜 전쟁 안 하냐, 바로 그냥 통일시켜버리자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이런 전쟁의 광기에 휩싸인 예를 좀 보면 그 사람들도 좀 입을 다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런 전쟁이 일어나면 그 불안한 사람들의 심리를 파고들어서 이제 그걸 이용하려는 세력들이 분명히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좀 건강한 정신을 가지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이 다크 투어를 하면서 전쟁은 무조건 안 된다. 어떤 이유가 됐든 전쟁은 무조건 안 된다. 그게 제가 느낀 바입니다. 네, 여러분 덕분에 또 여행을 하면서 많은 공부가 되었고, 그리고 제가 이런 유튜브를 하면서 이런 내용을 좀 이렇게 사람들한테 알릴 수 있다는 게 감사하게 느껴지는 그런 하루인 것 같습니다. 오늘 여행도 유익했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